이런 샷으로 많이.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 모자를 써봅니다. 이렇게 귀를 살짝 덮는 리본. 통바지 입는 것보다 이런 컬러는 좋습니다. 뭐혜인마! 제가 얼마 전에 한라산을 먹었어요. 소주 한라산 아시나요? 그 도수가 굉장히 세대요. 근데 저는 이렇게 술을 잘 먹는 편이 아니고 자주 마시는 편이 아닌데 정말 한라산 먹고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24시간 동안 아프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금요일 밤에 마신 다음에 토요일 날은 아예 죽어 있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고 밥도 먹을 수가 없었고 잠도 안 오더라고요. 너무 많이 자가지고. 아무튼 한라산 소주를 마셨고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 빼빼로 받으셨어요? 전 받았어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 보여드릴게요. 갑자기 편의점에서 <laughs> 사온 것들을. 이거는 1+1 하고 있어서 샀어요. 오늘의 과일 야채, 사과맛, 포도맛, 원 플러스, 아니, 투 플러스 원. 아니, 그러니까 두 개 사면 하나 주는 거죠. 요거트랑 요거트. 요즘에 속이 굉장히 안 좋아요. 한라산 때문인 것 같아요. 아, 한라산 얘기를 그것 때문에 했던 거구나. 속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도 밥을 한 끼밖에 못 먹었어요. 울렁울렁거려요. 그래서 유산균을 많이 먹으려고 해요. 그리고 바나나, 저희 사람 바나나. 아침을 저는 안 먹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바나나를 먹으려고 합니다. 아무튼 지금부터 제가 옷장에 있는 옷들 입어볼게요. 어떻게 찍을 거냐? 거울로 비춰서 찍어볼게요. 왜냐면 이게 방에서 이게 전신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찍어보겠습니다. 이 옷은 이 옷부터 소개할까요? 이 옷은 제가 여기 홍대 집에 편하게 입을 옷이 없어요. 다 죄다 코트밖에 없는 거예요. 의정부에서 가져오면 되긴 하는데, 근데 제가 또 패딩이라든지 점퍼는 좀 약간 짧은 스타일이 없어서 저는 진짜 편하게 입고 싶은데 없길래 이거를 가져왔죠. 이것은 제가 마켓에 올릴 옷이긴 해요. 죄송해요. 이게 마켓에 올릴 옷들이 많아요. 집에 이 쇼핑을 안 해가지고. 이거는 후드랑 이렇게 붙어있는 스타일이고요. 굉장히 후리하게 이거 편의점 갈 때도 굉장히 좋고, 어제 제가 편의점을 갔는데 그냥 잠옷 위에 이거 이렇게 걸치고 갔어요. 후드가 있어가지고 쌩얼에도 괜찮은 옷입니다. 원래 이거를 약간 니트랑 약간 베이지색 니트 스커트에 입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베이지색 스커트를 같이 샀는데 품절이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되게 후리하게 이렇게 방을 치우고 찍어야겠다. 아무튼 찍어볼게요. 큰 스타일이야, 큰. 근데 이거 입고 나갔더니 수연이가 되게 귀여워서 코트 입는 것보다 이런 거 입는 게 훨씬 좋대요. 자, 이제 옷장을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베기 니트. 아주 귀엽죠? 이게 까베기가 앞, 뒤 모두 까베기예요. 그리고 울이 섞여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오늘은 이 니트를 입었어요. 이 니트를 입었고 이런 아이보리 바지 잘 입습니다, 제가. 저는 청바지보다 이런 아이보리색 바지 더 잘 입고요. 괜찮지 않나요? 저는 이런 스타일로 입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막 흰 색깔. 톤앤톤이라고 하죠. 톤앤톤으로 최근에 어떻게 입고 다녔냐면 이렇게 입고 제가 입은 코트 보여드릴게요. 이 롱코트를 입었고요. 이건 약간 체크인데 살짝 브라운 컬러인 거고요. 원래 여기서 제 스타일은 이것은 최근에 구매를 한 건데요. 자라에서 산 모자고요. 세일할 때 사서 17,000원에 샀고 이것은 제가 가방 소개할 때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근데 줄을 짧게 할 거예요. 줄 짧게 하면 좀 더 짧아져서 귀엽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갔거든요. 이 상태로 이렇게 아이보리 바지에 아이보리 니트를 입고 이렇게 짧게 가방끈을 매줬어요. 여기에 원래 제 스타일은 모자를 써줘요. 근데 이 모자가 두 번 돌려도 되는 모자예요. 언제였지? 재작년인가? 이런 큰 모자 유행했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거를 통통한 게 두 번을 돌렸거든요. 이거를 두 번 접어서 여기가 통통해요. 괜찮죠? 그리고 제가 코트만 바꿔서 굉장히 잘 입거든요. 최근에 되게 많이 입고 있는 코트가 바로 이거예요. 울 90의 핸드메이드 코트인데 원래 제가 블로그 마켓에 올렸는데 이거 지금은 품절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요즘에는 어떻게 많이 입냐면 이렇게 잠가요. 그러면 좀 샤워 가운 같지 않아요? 이 모자도 제가 자라에서 샀거든요. 자라에서 산 모자. 자라에서 이번에 모자 두 개 샀어요. 이 모자를 써요. 이 모자가 굉장히 귀여운 게 여기가 되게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뒤에 이렇게 접혀요. 귀엽죠?
접히는 스타일이에요. 지금도 팔지는 모르겠는데 팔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얼마 전에 샀기 때문에. 이렇게 최근에 입었고요. 이것은 지금 품절이에요. 저도 팔고 싶지만 거래처 품절이라 팔 수가 없는 옷입니다. 자, 옷을 위에 걸 또 갈아입어 볼게요. 제가 이 아이보리 바지를 많이 입어서 그때 소라색 니트 입었을 때도 골덴 바지 입었잖아요. 그때도 색깔이 이런 색이었는데 그 골덴 바지나 이거나 이런 색상을 자주 입습니다. 이 맨투맨은 그때 입었었죠. 저의 favorite 아이템들 찍을 때. 이거 유니클로 옷이고요. 스몰 사이즈예요. 되게 작아요. 이렇게 안에 티셔츠를 이렇게 조금 빼는 게 좀 더 귀엽답니다. 뒤에 정말 더럽고요. 오늘 다 찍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왜냐면 벌써 약간 힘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주신이다. 이거에 미니뮤트 아리백이고요. 제가 이 가방을 포인트로 요즘에 많이 들었었어요. 저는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이렇게. 요즘 입으려면 이 티셔츠 말고 딴 거를 입어야겠죠. 제가 딴 거를 또 많이 입었어요. 보라색 니트, 맨투맨, 그리고 뭐였지? 아무튼 뭔가 또 입었었는데 자, 이런 샷으로 많이 입었었답니다. 제가 원래 약간 이렇게 좀 완전 큰 스타일은 잘 안 했는데 색깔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입고요. 니트는 소매를 좀 접어줘야죠. 니트는 역시 소매를 좀 접어줘야 좀 귀여운 맛이 나지 않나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청바지 입는 것보다 이런 흰 팬츠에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하고 여기 위에 베이지색 코트 입기도 하고 또 체크 코트 입기도 하고 그래요. 왜냐면 지금 여기에 갖다 놓은 코트가 정말 별로 없어요. 이렇게 두 개. 체크 코트랑 이거 코트. 이것도 제가 의정부에 갔다 온 지가 꽤 돼서 겨울옷을 하나밖에 안 가져왔었거든요. 그 하나가 로우 클래식 여기 털 있는 코트인데 털이 있어서 그런지 아직은 입으면 살짝 과한 느낌이어서 아직 약간 얇은 코트로 연명하고 있습니다. 그 로우 클래식 옷도 보여드릴게요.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정말 정말 커요. 이거는 탈부착 가능한데 이런 귀여운 스타일을 저는 완전 좋아하기 때문에 잘 입고 다닌답니다. 작년에 정말 열심히 입었어요. 완전 겨울 코트예요, 이거는. 코트가 굉장히 품이 크기 때문에 바지에 입으면은 좀 약간 몸이 커 보여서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그냥 레깅스에 부츠 신고 많이 신었었어요. 지금 옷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지만 좀 부해 보이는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입고 부츠를 많이 신었답니다. 머리는 지금 고데기를 한 상태인데 일부러 뻗친 게 아니고 고데기를 잘못해서 뻗쳤는데 살짝 마음에 듭니다. 내일 미용실에 가는데 C컬펌을 하려고 해요. 네, 이거는 소매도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도 탈부착이 되는데 한 번도 탈부착을 한 적은 없어요. 주머니도 왕 커요. 그리고 클래식 자켓이었습니다. 자, 이 코트는요, 이렇게 돼 있어요. 더블 코트예요. 그냥 이렇게 아마 나가라고 하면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그 마켓에 올렸었던 코디도 이 코디였었거든요. 흰색 안에다가 위에 블랙으로. 네. 그 홍대에 그 1300K라고 오프라인 샵이 있어요. 4층까지 있나 할 건데 거기에서 1,000원이면 살 수 있어요. 띠용. 그래서 제가 양말을 이렇게 샀어요. 이런 컬러는 제가 이런 컬러감 되게 좋아해요. 눈에 띄는 컬러 좋아하고 이것은 살짝 색깔이 다른데 실생활에 유용한 양말의 색깔과 내가 좋아하는 컬러 이렇게 샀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이제 좋아하는 코디 여기에다가 모자를 써봅니다. 모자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말고 저는 이렇게 눌러 쓰는 게 좋아요. 이런 거 이렇게 귀를 살짝 덮는 이거 이렇게 귀엽죠? 이거 접혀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썰매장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베레모도 굉장히 잘 씁니다. 제 모자 마니아예요, 아주. 이런 코트에, 아니 이런 니트에 이런 베레모 쓰면은 되게 귀여워요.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 베레모 여기 막 보여드릴게요. 전 베레모를 정말 많이 써왔어요. 제가 지금 코트만 좀 많이 입었죠? 바지나 이런 게 많이 없네요. 바지가 여기에 바지를 갈아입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지를 입었어요. 바지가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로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펼쳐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렇다고 나팔 바지는 아니고요. 이것은 제가 29cm에서 구매를 했고 제이빈야드 브랜드 거입니다. 이 셔츠는요, 사실 셔츠를 요즘은 많이 입진 않는데 이 셔츠는 여기에 이런 게 있어요. 줄로 이렇게 러블리하게 줄이 되어 있고 그냥 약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여서 니트 안에 입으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셔츠가 여기 뒤에도 이게 있어요. 리본. 리본 보이세요? 리본이 있는 그런 리본리본한 셔츠예요. 제가 의정부 가서 저 겨울옷을 가져올 거거든요. 겨울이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인스타 팔로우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댓글까지 적어주세요. 굉장히 유튜버다운 그런 멘트였어요. 네, 뒤에 안 보이게, 더러운 거 안 보이게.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